이것이 이삭역귀입니다. 마디풀과의 여러해살이 풀인 이삭역귀는 산골짜기와 숲 가장자리 그리고 냇가에서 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삭역귀는 꽃이 7월에서 9월에 선명한 진분홍색으로 꽃을 피우는데 꽃대가 매우 가늘고 길면서 깨알처럼 작은 꽃들이 드문드문 달리는데 꽃이 이렇게 이삭처럼 생겼고 꽃이 붉고 그 맛도 매워서 귀신을 쫓는다는 뜻의 역귀, 그래서 이삭역귀라 부릅니다. 역귀는 30여 종이 넘는데 그중 꽃이 가장 예쁘다고 하는 역귀가 바로 이 이삭역귀입니다. 일부 지방에서는 이 이삭역귀가 맵다고 하여 맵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삭역귀는 어릴 적 이 풀을 짓지어서 냇가에 뿌리면 물고기들이 신경마비를 일으켜 물 위로 둥둥 떠서 물고기를 잡았는데 그래서 이 이삭역귀를 어독초로도 불렀습니다. 이삭역귀의 주요 성분은 비타민 K, 탄닌, 플라보노이드, 염화칼슘, 철, 이소라멘틴, 폴리고디알, 그리고 휘발성 정유가 다량으로 들어있으며 하이페로사이드, 아비큘라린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한방에서 이삭역귀 줄기와 잎을 금선초, 뿌리는 금선초근이라 하여 약재로 사용합니다. 주로 풍과 습한 기운을 몰아내고 몸의 기운을 보호하며 피를 멎게 하고 어혈을 풀어주며 관절의 통증을 없애는 효능이 있으며 그리고 위가 아플 때, 폐결핵, 혈변, 심한 생리통, 산후 어혈이 쌓여 아랫배가 아플 때, 타박상을 입었을 때 처방하고 있습니다. 이삭역귀는 각종 통증을 다스려주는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삭역귀는 타박상과 근육통, 류머티스성 관절염, 신경통 치료제로 쓰일 만큼 통증을 없애주는 선약입니다. 이삭역귀는 알카로이드계 유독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으며 뼈마디가 시큰시큰거리고 쑤시면서 저릴 때, 그리고 근육이 오랫동안 뭉쳐있고 심하게 아플 때 사용하며 신경통과 요통 등의 통증도 멈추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근육이 오랫동안 뭉쳐있고 심하게 아플 때 사용합니다. 또한 이상역귀는 신경통과 요통 등의 통증도 멈추게 도와줍니다. 이상역귀에는 관절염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들어있어 예로부터 민간에서 관절염 치료제로 많이 활용했습니다. 이상역귀를 채취해서 즙을 내어 관절염이 있는 관절 부위에 붙이면 통증을 완화해주고 관절의 염증을 다스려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상역귀를 말린 다음 불에 태우면 재가 나오는데 이 재를 물에 개어 관절염이 있는 부위에 바르면 관절의 염증을 개선시켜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비타민 B1의 결핍에 의해서 다리가 나무처럼 뻣뻣해지는 증상인 각기병을 다스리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이상역귀 말린 전초를 달여 마시면 통증이 서서히 멈추게 됩니다. 이상역귀는 항균작용이 뛰어나고 중금속 배출을 원활하게 도와서 각종 질병을 예방해주고 특히 흡연으로 인한 폐암과 폐결핵 그리고 뭉친 종양의 크기를 현저하게 줄여주며 흡연으로 인해 까맣게 변해버린 폐를 맑고 깨끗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상역귀는 이 이외에도 위암 등의 각종 암을 다스려주는 약재이기도 합니다. 지방이 체내에 축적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발암물질로 인해서 DNA가 변형되는 것을 방지하며 각종 질병을 예방해주기도 합니다. 이상역귀는 약성은 따뜻하며 맛은 매운 편입니다. 옛 고서인 본초강목에서 이상역귀는 맛이 맵고 성질은 따뜻하며 독이 없다고 전해지지만 현재에 와서는 알카로이드 성분을 비롯해서 몇 가지 독성이 어느 정도 들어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이상역귀는 많이 복용하면 구토와 심한 발작 그리고 양기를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상역귀 열매에는 낙태작용을 일으키는 성분이 들어있어 임산부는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역귀 잎과 줄기가 살갗에 닿으면 체질에 따라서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상역귀는 독성이 있어 약재로 사용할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담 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상역귀는 여름부터 가을 사이에 뿌리를 포함한 모든 부분을 다 약재로 쓰고 꽃이 필 때쯤 채취해 햇볕에 말린 다음 약재로 사용하기에 앞서 잘게 썰어서 사용합니다. 또한 이상역귀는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말려 약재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생것을 그대로 약재로 사용합니다. 이상역귀 말린 것 6에서 9g을 달여서 마시면 됩니다. 타박상에는 이상역귀 생풀을 짓지어서 타박상 부위에 붙이거나 갈아서 낸 즙을 바르면 됩니다. 이상역귀는 약성이 강해서 치유되는 대로 섭취를 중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지긋지긋한 신경통 치료의 선약인 이상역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